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주부대출편 주제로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신 질문 다섯 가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주부도 대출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최근에는 여러 금융기관이 주부를 대상으로 하는 다양한 상품을 출시하고 있으므로 각 금융사의 대출 요건을 충족한다면 충분히 대출이 가능합니다. 신중히 검토한 뒤 대출을 신청하면 누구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부대출이 가능한 곳은 어디서 찾을 수 있나요?
주부대출은 여러 금융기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서민금융상품 대출과 저축은행 대출은 주부를 대상으로 하는 대표적인 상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뱅킹 카카오뱅크나 토스뱅크 등과 같은 곳에서 주부대출 상품을 검색하거나 대출 비교 플랫폼인 꾼다를 활용하여 실시간 상담 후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신청자의 신용도가 낮을 경우 꾼다에서 보다 낮은 기준으로 대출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용점수가 낮은 주부도 대출이 가능한가요?
신용점수가 낮은 주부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부 대출 상품은 신용점수만이 아닌 다른 다양한 요인들도 고려하여 대출 승인 여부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주부의 소득 수준, 고용 상태, 보증인의 존재 여부, 담보 제공 여부 등이 대출 심사에서 평가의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꾼다와 같은 플랫폼에서는 신용점수가 낮은 주부라도 대출 신청 상담을 통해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주부대출 진행 시 주의사항은 어떤 것이 있나요?
대출 신청에 앞서 대출 한도, 이자율, 상환기간을 잘 확인하시고 자신의 상환 능력이 충분한지 꼼꼼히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무분별한 대출 이용은 가계 경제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으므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주부대출을 받기 위해 필요한 서류는 무엇인가요?
일반적으로 주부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주부 본인의 신분증과 주부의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카드 사용 내역, 급여명세서 등과 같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서류는 대출 신청 전 해당 금융기관에 확인하신 후 제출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주부대출에 관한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속 내용 말고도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
대출 비교 플랫폼 꾼다.